오늘 우리 주일을 잘 준비하는 예배인데 우리 몸과 마음을 잘 준비해서 주일을 준비하고 예배에, 주일 예배에, 주일 성수 주일에 성공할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되셔서 오늘 주님 주시는 이런 놀라운 평안을 누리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무엘하 19장 40절에서 23절, 13절까지 보면 한 공동체가 마음을 같이 해서 같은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들어가서 사탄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깨고 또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깨고 공동체를 깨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사탄이 하는 일이다 하는 사실을 생각하고, 우리의 많은 기도의 제목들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서 우리 하나님의 공동체가 더욱더 건강하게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에 <clears throat> 보면 뒷부분에 40절에 보면 여기에 <clears throat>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지금 이 이스라엘 나라의 그 상태를 한번 살펴보세요. <clears throat> 지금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하여서 거의 나라가 모든 이 백성들의 마음이 다 압살롬에게 기울어져 가지고 그를 왕으로 옹립해서 지금 왕이 되었는데, 그때 다윗은 사람 그렇게 많지 않은 사람들과 더불어서 도망을 갑니다. 어디로 가는가 하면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그런 곳으로, 요단강 그 동편 마하나임으로 이렇게 도망을 갔습니다. 거기서 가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나라가 참 그 위태위태할 그때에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압살롬의 군대를 다 이렇게 섬멸해서 이제 그 나라가 어느 정도 평정이 되어졌습니다. 그 상황은 뭐 말은 그렇지만은 나라가 완전히 혼란기가 말로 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왕은 이제 왕궁에 못 돌아가고 마하나임에 있습니다. 그 시간이 오래 갈수록 우리가 살펴보았겠지만은 19장 13절에 보게 되어지면 먼저 이스라엘 지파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먼저 우리 이러지 말고 왕을 환궁시켜야 될 것 아닌가, 그렇게 의논을 합니다. 그것을 들었던 다윗이 <clears throat> 자기 측근에 있는 이런 제사장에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왕으로 환궁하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뭐하냐? 내하고 지금 한 족속이 아니냐? 그런데 너희들은 뭐하냐? 이래가지고 이제 이야기하니까 사실 보니까 그 유다 지파가 보니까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유다 지파가 주동이 돼가지고 다윗을 그 마하나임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는데 지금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보니까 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보니까 이게 말은 자기들이 먼저 끄집어냈는데 지금 그 일을 주도적으로 하는 사람은 유다 지파라. 그래가지고 오늘 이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clears throat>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 40절 보니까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clears throat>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와가지고 항의합니다. 왜 우리를 왕을 혼자서 그렇게 같이 해야 되지, 혼자서 이렇게 도둑질하듯이 그렇게 가지고 갑니까? 그러니까 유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무슨 다윗에게 무슨 받았느냐, 선물 받았느냐, 다윗에게 우리가 한 게 있느냐. 우리는 단순히 지친이야, 지친. 우리의 한 같은 이런 지파에 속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했을 뿐이다. 그래가지고 이 유다 사람들이 아주 강경하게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들이 주도해 가지고 나오는데, 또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왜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또 항의하고 또 이 유다 지파는 왜 또 이렇게 항의하느냐. 이게 보면 전부 주도권을 쥐려고 하는 이런 세력들입니다. 서로 자기 이스라엘 열 지파, 그래가지고 이게 나중에는 오늘 세바 사건으로 나오고 이게 나중에 가다가는 이제 솔로몬 시대는 나라가 지금 나누어져서 서로가 싸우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면 가만히 바라보면 이게 뭐 왕을 어떻게 옹립해 가지고 예루살렘 가느냐, 그거 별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주도해서 갔다, 또 너희가 주도해서 갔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그 왕에게 왕이여 황궁왕시 우리의 덕 아닙니까? 이래가지고 이 나라의 이 모든 대사를 이렇게 주도하려고 하는 이런 이 사람들의 이런 심보, 이게 지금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교회에서 제일 해서는 안 될 일이, 나쁜 일이 당을 짓는 것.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요, 조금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우리는 다윗하고 분깃이 없다, 따라갈 뭐 아무 그 명분이 없다, 나를 따르라. 그래가지고 따라가니까 참 거기 있는 사람들이요, 다 지금 이 세바를 따라갑니다. 얼마 전에도 지금 이 압살롬은 이거는 뭐 제대로 된 왕도 아니고 아버지를 갖다가 이렇게 죽이고 지가 왕 되겠다고 지금 왕궁을 차지하는 이런 사람인데, 이런 압살롬에게 백성들의 마음이 다 지금 기울어져 가지고 그를 왕으로 세우지요. 이 세바의 사건도 보세요. 세바의 사건도 이 뭐 아주 불량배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서 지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마침내 거기에 불량배가 하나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라. 이 불량배라, 불량배. 이런 불량배가 아, 우리 다윗과 분깃이 없다 하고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세바를 따라갑니다. 참 사람들이 말입니다. 사람들이 이런 이 상황을 좀 판단해야 되는데 상황을 판단하지 아니하고 그저 막 이렇게 큰 소리 치는 사람을 따라가는 이것 우리가 좀 지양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이 정치도 가만히 보세요. 옛날에 광우병 사태, 이런 광우병을 그 되지도 않은 그 자료를 가져와가지고 소고기를 미국산 소고기를 먹으면 어떤다 했습니까? 머리가 숭숭숭숭 막 뚫려가지고 막 솜처럼 돼버린다. 그래가지고 광우병 걸린 소가 어떻게 막 앞뒤가 막 이렇게 발을 흔들면서 그리 죽어가는데 저 광우병 저 미국산 소를 먹으면 저렇게 된다. 크게 온 백성이 환호하고 박수를 치고, 그래서 정치가들은 백성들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소돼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개소돼지라고. 왜냐하면 뭐 밥만 죽으면 그 뭐 선동대가 따라가는 이게 백성이다. 오늘 우리 그런 사람들 돼서 안 됩니다. 효순이 미순이 이런 미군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6.25 때 죽은 사람이 몇 명입니까? 5만 명 대 5만 명. 우리나라하고 무슨 아무 관계 없어요. 그런데 미군 차가 지나가다가 실수로 효순이와 미순이를 죽였어요. 그런데 그거 죽였다고 막 대서특필하고 막 데모 일어나고 해가지고 나라가 지금 뒤집힐 뻔하지 않았습니까? 그거는요, 어떻게 하다가 지금 가다가 실수로 한 거예요, 실수로. 그리고 그걸 갖다가 막 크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나라가 막 뒤집을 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지난번에 또 이해창 씨가 말입니다. 이해창 씨가 대통령 나와서 대통령 다 됐어요. 그때 병풍 사건, 그 거짓말은 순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그 했던 사람이 다 처벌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나라의 정치가 완전히 바뀌어졌다고요. 우리나라의 이 진로가 지금 바뀌어졌다고요. 그런데 누가 사과합니까? 오늘 우리가 가만히 바라보면요, 미국 사람들은 그러면 그 소고기 먹으면 전부 광우병 다 걸리가 다 죽습니까? 그런데 그 택도 아닌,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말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넘어간다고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신앙생활하면서 도는 소문, 그게 막 흥분해가지고 그게 막 선동돼가지고 넘어가는 이런 신앙 가지고 있으면요, 우리는 이단에도 빠질 수 있고 또 내 신앙 상처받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우리가 이런 믿음 안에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가만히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 이게 사실이겠다 아니겠다, 그게 판단되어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회적인 이런 정치적인 면이나 여론이나 또 교회 안에서 이런 소문이나 이런 것들 듣고 쉽사리 막 확 흥분해가지고 내가 총대를 매지 이래가지고 막 나서는 이런 이 어리석은 사람, 이런 신앙생활, 이런 사회생활을 절대 하지 아니할 수 있는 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절대적으로 있어서는 안 될 것은 파벌이에요. 파벌. 어떤 주도권, 어느 한편에서 막 이렇게 서가지고 막 이렇게 소리치고 하는 것, 이거 교회에서 이는 암입니다. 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교회에서는 이 파벌이 있으면 안 돼요. 파벌이 있으면. 그래서 교회에서는 딱 목사님 중심으로 그게 서야 이게 한 길로 갈 수, 한 길로. 예를 들어 말하면 어느 장로님 중심으로 한번 서보세요. 그러면 장로님이 여러 분 아닙니까? 그러면 이 장로님, 저 장로님 이래가지고 교회가 이게 파벌이 생긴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교회 일들은 목회자 중심으로 나가야만 교회가 하나가 되어지고 그게 아주 한 길로 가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꼭 같은 마음, 꼭 같은 말, 꼭 같은 생각을 가지고 나가야 이게 하나님의 교회지. 오늘도 분열시키고 파당을 가지고 주도권을 가지고 이렇게 내 편, 내 편을 가지고 이렇게 갈라놓는데 이것은 교회의 가장 암적인 존재다. 그런 지도자가 지금 앞으로 우리가 교회에서 지도자 뽑지 않습니까? 선거 뽑고 할 때 그런 한쪽으로 치우쳐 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이런 지도자를 뽑아놓으면요, 교회 갈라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잘 보고 판단하고 기도해서 정말 중도를 걸어가고 있는, 치우치지 아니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종도를 뽑아서 정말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더 일사불란하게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힘쓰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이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다윗을 모시고 오는데 어디에서 왔다고요?
그게 피신해 있던 곳이 어디라고요? 마하나임입니다. 마하나임. 그런 이름 보면 그 19장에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 그 마하나임 그런 데에 동그라미를 쳐 그래 놓으면은 훨씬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이해가 빨리 기억나진다고요. 그래서 마하나임에 있다가 이제 모세 와가지고 이 건너편으로 오면 어디가 하면 길갈이에요. 길갈. 길갈은 굉장히 중요한 땅입니다. 그런데 길갈에 가면요, 지금 사막이 어떤 곳인가 하면, 광야가 어떤 곳인가 보려고 하면 길갈에 가면 되어져요. 끝없는 이런 이 모래 이 언덕들이 지금 펼쳐 있는 곳인데 그곳으로 지금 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20장으로 넘어오게 되어지는데 20장에 보니까 마침 거기에 이런 불평이 막 일어나고 막 이렇게 파당이 일어나는 그때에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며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지금 이게 언제 이런 또 다시 재현되는 줄 아십니까? 이 구호와 이런 이 분열이 꼭 나중에 그 남북 그 나라가 헤어질 때, 나누어질 그때에 꼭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 여로보암이 그때 외친 말이 바로 이겁니다. 자, 거기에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지금 거기에 지금 이렇게 따라가지 않습니까? 오늘 한 이런 이 지파하고 12지파하고 10지파가 이렇게 분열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는데, 이제 이 세바의 이런 그 선동에 모든 사람이 선동되어 가지고 따라갑니다. 우리 이런 이 줏대 없이 이랬다 저랬다가 따라가는 이런 사람 우리가 되지 않아야 되겠고, 또 저 가서 보면 <clears throat> 이제 4절에 가서 보니까 이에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아비새 그 위에 4절에 보니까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clears throat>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clears throat> 정한 길에 지시한지라. 아마사는 지금요 <clears throat> 본래는 <clears throat> 대단한 그런 사람이고 그 요압의 그 사촌 형이에요. 그 다윗하고도 이런 사촌 이런 관계 있는 사람인데, 이 아마사가 <clears throat> 압살롬에게 붙어가지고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 되었습니다. 그 압살롬이 이제 죽으니까 오는 거예요. 오니까 다윗이 그를 맞이해가지고 이 <clears throat> 세바를 진압하는데 그 군장으로 지금 보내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아마샤가 지금 가서 사람들을 모아야만 지금 그 전쟁에 나갈 수 있는데 사람을 모으니까 사람이 잘 모아지겠습니까? 왜냐하면 저거 저 압살롬하고 지금 한패가 되었던 것 이제 돌아왔지만은 믿을 수 없어. 막 이래가지고 유다 지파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에 동조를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모으는데 이게 사람이 안 모아지는 거라. 그래가지고 지금 6절을 보니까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희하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나오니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지체하니까 요압의 동생 아비새에게 안 되겠다, 네가 가라. 왜냐하면 지금 잘못하면은 뭐 압살롬보다도 훨씬 더 세바에 있는 세력이 더 크겠다. 그러니까 빨리 진압시켜라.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요압이 들었어요. 요압이. 그러니까 이 아마샤가 오늘 여기 이 전쟁에 나가서 만약에 이 세바의 반란을 잘 진압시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라선다고요. 그리고 19장 13절에 보니까 이 아마샤를 갖다가 군대 장관으로 세우겠다고 약속을 했다. 약속을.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두면 안 돼. 그래가지고 요압이 가서 저 죽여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같이 아비새와 함께 따라갔습니다. 가가지고 자기 뭐 사촌 형이니까 형님 잘했습니까? 그러면서 그 칼을 갖다가 그 앞에서 떨어뜨려요. 그러니까 칼을 떨어뜨리다가 칼 주는 것은 별로 뭐 이상하지 않지요. 만약에 칼 집에 있는데 칼을 뽑아가지고 이러면 싸우겠다는 뜻이겠지만도 칼 우지하다가 떨어지는데 그 주우면은 누가 뭐 의심하겠습니까? 그래서 뭐 이러다가 그 아마샤 앞에서 요압이 칼을 그만 떨어뜨렸어. 그리고 칼을 주우려고 한다고. 그리고 이제 주워가지고 입을 맞추려고 한다고. 왜 입을 오늘 수염을 잡고 했는데 수염이기 때문에 수염 제치고 입을 맞추기 위해서 그래 하다가 그 떨어진 칼을 주워가지고 칼로 배를 찔러가지고 뭐 다시 더 뭐 손 쓸 필요 없이 그저 막 이렇게 비참하게 죽도록 하지 않습니까? 자, 오늘 지금 여기에 10지파인 이스라엘 지파, 그리고 두 지파인 <clears throat> 이 다윗과 베냐민 지파, 이 지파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이렇게 다투는 이런 모습, 이거 결과로 세바의 반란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또 여기에 아마샤와 다윗과의 이런 이 암투 때문에 이 아마샤와 이 요압의 암투 때문에 요압이 아주 시기 때문에 저거 놔두면 안 된다 하는 이것 때문에 이런 장수를 죽여버리는 이런 이 비린나는 그런 냄새가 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두 사건이라, 하나는 민족적으로 지금 이 반목하게 되어지고, 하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반목되어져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깨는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절대로 배신하면 안 돼요. 배신. 사람은요, 은혜를 많이 입은 사람이 배신합니다. 배신하기 때문에 요즘 세상이 어떻게 되십니까? 개를 키운다. 개를. 사람은 자꾸 배신하니까 배신당하지 않기 위해서 개를 키운다고. 개를 키우면서 뭐라고 하는 줄 압니까? 개한테 가가지고 엄마 왔다 이런다고요. 개 보고 자기가 엄마라고요. 엄마. 그래가지고 부모가 아프면은 휴가 내가지고 부모 돌보는 사람이 있습니까? 개가 아프면요, 휴가 내가지고 개 돌본다고요. 이상한 세상에 되어지는데 이게 왜 그런가 하니까 사람이 하도 배신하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받은 은혜를 늘 배신하지 아니할 수 있는, 그리고 이런 이 거짓말에 이런 잘못된 이 여론에 선동되어 가지고 막 이렇게 물불을 가리지 않고 나서는 이런 이 어리석은 이런 일들 우리가 하지 않도록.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공동체는 절대로 사탄은 어떻게 하든지 거짓말해가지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깨려고 합니다. 성호삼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호랑이를 어느 사람이 한 사람 봤다 그러면, 아, 요즘 무슨 세상에 호랑이 있냐, 안 믿어요. 그 두 번째 사람이 또 와가지고 아니 호랑이 봤다 이러면요, 아, 그럴 수 있을까? 세 번째 사람이 와가지고 아, 내가 호랑이 봤다 이러면요, 오늘 이런 시대에도 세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 호랑이가 있다고 하는 것이 믿어지도록 한다는 것이. 이런 이 거짓말의 능력이 처음에는 안 믿어. 그런데 두 번, 세 번 들으면요, 그 거짓말이 믿어진다고요. 절대로 여러분들 이런 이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게 거짓말이 아닌가 판단되어지는데 거기에 흥분되어져 가지고 거짓말에 속아서 내 신앙도 상처받는 이런 일들 하지 아니할 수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는 절대로 나뉘면 안 돼. 공동체는 딱 하나가 되어야 나가야 되는데, 오늘 이 환궁하는 일들 때문에 나라가 나뉘어지고, 또 안 그래도 압살롬 때문에 나눠진데 또 나누어지고, 또 나눠진 거기에서 또 그것 때문에 세바의 사건이 일어나서 나라가 휘청거리고, 또 아마샤와 이 요압의 이런 이 반복 때문에 이렇게 귀한 장수가 지금 쓰러지는 이런 일들 때문에 하나님의 공동체가 점점 약해져 가고 있다. 오늘 기도의 제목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가 되어져서 늘 줄기차게 영혼 구령에 힘쓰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악한 사탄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갈라놓으려고 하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더러운 이런 거짓 소문으로 지금 갈라놓으려고 하고 있는데, 전부 그 도구가 뭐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오늘 이 거짓말에 속지 않아서 아름다운 공동체가 더 하나로 뭉쳐서 힘차게 나가는데 쓰임받는 우리 나에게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그런 성산에 불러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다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돌리옵나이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신앙생활을 될 것인가 좋은 신앙의 노정기로 삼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정성을 다해 드리는 귀한 예물들 일일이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작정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더 큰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 기도 응답받는 자녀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을 잘 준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내일은 우리 첫 번째 초청주일을 맞이했는데 우리 잘 그동안에 나오기로 작정한 하나님의 자녀들 악한 사단에 시험받지 아니하고 순직하게 교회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나와서 말씀을 들을 때 믿음 생기게 하시고 예수 믿음만 생겨서 하나님 앞에 알곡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이번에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그동안에 수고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마고 약속해 주었사오니 그런 축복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